알로에 베라와 바세린을 섞으면 이 방법을 발견하자마자 얼마나 효과적인지 믿을 수 없었습니다. 정말 강력한 조합에 다들 놀라실 거라 확신합니다. 자, 시작해볼까요? 먼저 적당한 크기의 그릇을 준비하세요. 이어서 알로에 베라 2큰술을 긁어 넣어줍니다. 이처럼 식물에서 추출한 천연 젤을 사용해도 되지만 더 쉬운 방법으로 천연 알로에 베라 크림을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두 재료 모두 이 방법에 잘 어울릴 겁니다. 이제 오늘의 핵심 재료 바세린 2스푼을 넣으세요. 잘 섞일 때까지 저어줍니다. 질감은 부드러워야 하지만 너무 걸쭉하더라도 걱정하지 마세요. 다음으로 베이킹소다 1스푼을 넣어주세요. 베이킹소다는 이 혼합물을 정말 강력하게 만드는 역할을 할 겁니다. 이제 마법을 부릴 준비가 끝났습니다. 혼합물을 작은 병이나 용기에 옮겨 담고 30분 동안 그대로 두세요. 이렇게 하면 적당한 양이 단단해져 완벽한 농도가 됩니다. 30분이 지난 다음 확인하면 질감이 완성되어 있을 겁니다. 약간은 걸쭉하지만 쉽게 바를 수 있을 만큼의 농도죠. 자, 이제 이 수제 크림의 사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소량을 덜어 손에 골고루 바르고 문질러줍니다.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부드럽게 피부로 수분이 공급되는 게 보이실 겁니다. 혼합물을 바르고 비닐 장갑을 씌운 채 30분 동안 그대로 두어 성분이 깊숙이 스며들도록 하세요. 장갑을 벗기면 부드럽고 매끈해진 피부를 보고 놀라실 겁니다. 이어 물과 비누로 손을 씻어주세요. 마치 고급 스파에서 관리받은 듯한 느낌이 들 거예요. 정말 효과적이고 간단하며 무엇보다 집에 있는 재료로 만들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죠. 직접 따라해 보시고 달라진 피부를 경험해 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